아나운서 공화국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 신입사원이 돌아왔어요. 함께 하시죠?
어, 어. 아유, 지금 그러니까 방송 같잖아.
네.
진짜 어색하다. 이렇게 셋이 모여 있는 게.
<laughs> 그리고 오늘 카메라 보지 마.
아, 진짜
아니, 나는 사실 이거 시작하면서 이게 사실 팟캐스트잖아요.
어.
근데 사람들이 과연 어, 사람들이 과연 우리를 궁금해할까?
서로 존댓말하는 것도 이상해.
약간 이런 게 좀 약간 걱정이 돼.
그리고 여기 와서 딱 봤는데 카메라가 몇 대야?
어,
음.
한 대, 두 대, 세 대, 넉 대.
방송하는 것도.
야, 이게 방송이나 마찬가지야.
뭐 어쨌든 뭐
네, 그럼요. 방송이죠.
근데 부담이 되는데 부담 털고 가야 되니까 우리 카메라 보지 말고 얘기를 하자고.
지금 제일 부담돼 그거.
근데,
딱 봐도 뭐
<laughs>
근데 우리끼리 얘기하는 건 사실 그렇게 존댓말을 안 하는데 방송이니까
응, 응.
그래.
존댓말은 해야겠네요. 네,
아니야.
편하게 하면 안 될까?
편하게.
승훈님,
근데 대호는 원래 나한테
편하게 하자.
배우님.
존댓말 해.
아, 그래 나만?
형, 형, 형 하지.
어, 그래.
형, 형.
너만 그, 그래.
아, 그래 나만? 나만 까는구나.
<laughs> 근데 오늘 우리가 모인 게 이게 시, 다시 뭉친 신입사원?
응.
제목을
아니,
음,
어쨌든 그렇게 정해줬잖아.
사실 우리, 우리 자의로 모인 건 아니고 <laughs> 아나운서국에서 갑자기 뭉치라고 한번 판을 벌려주긴 했는데,
<laughs> 어,
음.
그렇지.
야, 방송도 셋이 안 해봤다.
우리,
그치. 몇 년, 몇 년, 몇 년.
방송은 안 시켜주냐?
우리가,
내가 어떻게 하려고.
<laughs> 부장님 보고 있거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신입사원이라는,
부장님, 우리 왜 셋이 안 시켜줘요? <laughs> 아니, 근데 원래 동기끼리는 방송할 일이 평생 없대.
어, 음, 그래. 평생 없.
뭐야, <laughs> 말 좀 해봐. 다들 원하지 않는 것 같구나.
어, 아니야, 원, 나는 원- 원해.
왜?
아, 근데 아무튼 우리가 이천십일 년 이월부터 이제 공채가 시작돼가지고 신입사원으로.
어. 아,
음, 음.
근데 그때 신입사원이라는 이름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뽑혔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우리가 신입사원.
예. 음.
우리가 제목도 오늘도 신입사원.
근데 은근히 기억하고 있는 사람 꽤 있어.
아니, 봐봐. 아니, 이천십일 년에 우리가 입사했는데 우리 대표 프로그램이 아직까지 일밤 신입사원이야.
그래.
내가 신입사원에서 <laughs> 뽑혔던 걔가 저예요.
그치.
그러면 사람들이 다 알아.
다 알지. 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알지.
아직까지.
이게 푸념으로 흘러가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팔 년 동안 우리 뭐 했길래. <laughs> 그때 우리 얼굴 진짜 잠깐 나왔거든.
그래, 오늘, 오늘 그 얘기를 한번 해보자.
지원자가 우리 이천 명에 삼천 명?
아니야, 지원자 오천오백팔십 몇 명,
맞아.
역시 숫자는.
어,
<laughs>
어.
오천오백육십팔 명?
그, 그 정도 됐을 거야.
네, 오승훈 아나운서. 네.
한번 티비로 확인을 해보자고.
그 정도 됐어.
오천오백육십팔 명으로 나는 기억하고 있는데, 어,
아, 그랬나? 그, 그 중에 우리가 세 명이 뽑혔는데, 어, 기억 남는 미션 있나요?
그래. 기억에 남는 미션. 그때는 근데 사실은 우리가 보통은 신입사원이 오 차 시험을 본다고 하잖아.
뭐? 그때 뭐.
응.
어? 카메라 테스트, 어, 필기, 그 다음에 면접, 면접, 면접 이렇게 들어가는데 우리가 내가 그때 세봤는데 열네 번을 시험을 봤어.
그때는 좀 달랐지. 전혀.
넉 달 동안 시험 봤거든.
어.
또 뭘 세고 있어, 그거를. <laughs>
<laughs>
오빠 안 했어?
어? 나랑 정신 없어.
야, 나는, 난, 난 뭐라도 세야 돼,
나 그때 노느라.
놀, 놀았대.
이렇게 <laughs> 숫자를.
야, 시험 보는 사람이 놀았어?
그게 아니라 이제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놀 때 더 편한 거지.
어.
음.
뭔가 내가 열심히 일을 하니까 열심히 준비를 하니까 그만큼 더 재밌게 노는 거지.
음, 어.
나는 대호가 이 말을 하니까 기억에 남는 미션이 있는데 내가 대호랑 했던 십 분 토론?
어.
음,
아, 둘이 대결했어?
그래, 우리 둘이 대결을 했었어.
와, 나 그거 기억 안 난다.
내가 졌잖아.
아니야.
아, 그래?
아, 네가 잘못 알고 있어.
내가 졌잖아.
네가 잘못 알고 있어.
내가 졌잖아.
아, 그래서 기억하는 거야?
아니, 아니. 토론, 토론 자체는, 그러니까 평이, 평이, 토론 자체는 승훈 씨가 잘했다.
주제가 뭐였지?
그런, 우리가 유재석이
그게 유재석이
아, 그건 기억난다.
오래, 오래 갈까?
맞아.
강호동.
강호동이 오래 갈까.
강호동이 오래 갈까?
맞아, 맞아.
그래서 토론 자체는 오승훈 씨가 잘했어요.
대세치요.
이런 평이 있었는데
음.
응.
대호가 <laughs> 토론이 끝난 다음에 뭐 보여줄 게 없냐는 거야. 그래서 나는 역대 대통령 성대모사를 했어.
아, 맞다. 성대모사
아, 그래?
음.
했었다.
오빠가
나름, 나름 반응이, 야,
잘했어.
성대모사를 했었어?
나름 반응이 괜찮았어.
어, 잘했어.
다시 한번 해봐.
어? 아니야. 해볼까?
누구 했어? 역대 대통령이
어? 역대
해봐.
많잖아.
대통령이 <laughs> 일단 두 개만 할게.
잘했어. 그때 나 듣고 깜짝 놀랐어.
전두환.
전두환?
본인은 본인이야. 이게, 이거 하나 있어. 그다음에 <laughs> 재미없잖아.
아우, 진짜. 진짜 살아남으려고 진짜 별짓을 다 했다.
그래, 근데 나는 정말 살고 싶었거든, 그때. 대호를 이겨보고 싶었어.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대호가 가만히 있는데 올라오는 이미지야. <laughs>
아, 있잖아.
아, 나 그것 때문에 욕 많이
야,
얘 놀아,
먹었어.
진짜 이거 지금 우리 이미 합격했으니까 말할 수 있다.
그냥 놀고 있는데 계속 올라가.
김대호는 왜 이렇게 여자 아나운서들이 <laughs> 좋아했나? 내가 진짜 여자 지원자로서 정말 아, 김대호 이길 수 없겠더라고.
그래, 그래서 내, 나는
여자 아나운서 선배들이 미친 듯이 막 김대호만 화면에 잡히면 그냥 엄마 미소 막.
안 그래.
잘생겼잖아.
많이 좋아했어.
지진이와 이서진을 합해놓은 외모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도
이도 저도 아니라는 얘기네. 그냥
아니,
<laughs> 아니야,
진실성을
최근에 또 한 명
난
띠신 얘기야.
추가됐어요.
응?
예, 저쪽 옆집에 나영석 피디라고.
아, 나영석 피디.
<laughs> 네, 그분 묘하게 닮았더라고요.
어, 닮았지.
아무튼 그때 대호가 왜 이겼는지 알아?
그때 맞아.
왜, 왜?
나 근데 그 기억 안 나, 그 이후로.
네가 닭소리를 했어.
아, 맞아. 나 그거, 그게 그거 끝나고 한
아, 그치.
그 닭소리에 내가 차- 카메라에 잡힌 내 표정이 뭐였냐면 이렇게 <laughs> 놀란 표정이
거야. 와, 진짜 대박이었어.
어,
잡히면서 편집을 교묘하게 얘는 무조건 떨어지는 애 이렇게 써 있는 거야.
밑도 끝도 없이 닭소리 낸다고. <laughs>
그게 아니라 우리가 그 당시에 이서진, 지진이 닮은 굉장히 이렇게 도시적인 너무 핸섬한 그런 아나운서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 갑자기 너무 숱하게 울음이 나온 거야.
맞아.
음. 아 근데 닭소리 진짜 야 한번 여기서 한번 내봐봐.
진짜 나 오디오 틀었는 줄 알았어.
한 번만 더 들어보자.
못하긴 뭐래.
오빠 그 이후로 한 번도 못 봤어.
<laughs> 야 이게 칠 년 만에 한 번 더 들어보자.
딱 한 번만 보여줘.
그때 내가 어땠냐면, 아, 진짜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되냐.
나도 전두환 했잖아 방금.
빨리 해.
잘 들어.
아니야 네가 아, 그때 손을 이렇게 가리고 했어.
어, 맞아.
그래 되게 멋있었어.
너무 착해서.
잘하긴 잘해. 내가 질만 했다니까 이게.
어.
아니야, 그새 좀 늙었다. 그때 진짜 잘했는데.
<laughs> 늙은 닭이
<laughs>
아, 창피해, 씨.
됐으면은.
이거 왜 하는 거야, 이런 거.
그랬지.
오빠, 하나 나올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가장 기억에 남는 미션이 십 분 토론. 십 분 토론으로 대결을 했는데 내가 진 이유가 닭소리.
네.
<laughs>
형 이겼다니까요, 그날?
아니야, 내가 졌다니까.
아, 졌어?
어, 그래서 내가 패자 부활해서
나 기억도 안 나네.
그냥 올려준다고 되게 잘했는데 떨어져서 아깝다 그래서 그냥 올라갔어.
예.
아, 그랬나?
그래, 내가 패자 부활 갔었어 그때.
음.
아, 그때 징그러웠다.
괜히 대호랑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laughs> 징그러웠어.
난 잘 기억 안 나.
그래서 초롱이는 어, 뭐가 기억에 남았니?
아. 어, 나는 지금 제이티비씨에 가 있는 강지영. 강지영이랑 대결하는 게 진짜 제일 싫었어.
왜 왜?
왜냐면 캐릭터가 둘이 완전 반대거든. 나는 경력이 있었고 강지영은 전혀 경험이 없는데 영어가 더 능숙하니까 한국말이 좀 어렵고
음, 맞아. 그때 그랬다. 화장도 안 하고 거의 안 하고 오고.
나, 이, 나 얘 나온 거 기억이 안 나.
그런 그런 상태.
<laughs> 넌 누구 기억나니?
나?
<laughs> 너 내 것도 기억 안 나지?
난,
오빠 나 말하고 있잖아.
아니, 너
지금
아니, 진짜
자신도 기억 안 날 것 같은데?
편집한 거야?
궁금해서 그런 거야. 난 네가 나온 게 기억이 안 나. 뭐, 뭐가 나왔는지.
근데 나도 사실은 방송을 안 봐서 내가 어떤 부분이 나은지 몰라.
난 잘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시험장에 같이 있었잖아.
어,
어떻게 기억을 하나도 안 하냐? 진짜 관심이 없구나.
어, 난 내일밖에 관심이 없어.
야, 너 그럼 너 네가 한 미션 중에 뭐가 기억나니?
으, 진짜.
나는 뭐 아무래도 여러 가지 중에서 그거지 뭐. 난, 난 그때 그거 하나 단어 뜻 내가
뭐?
아, 기억난다 그래.
예, 단어 단어를 골라서 이 단어를 사용해서 뉴스 기사를 써야 되는데 내가 단어 뜻을 몰라서 단어를 빼버렸지.
응, 응,
어.
아,
근데 이게 사실 룰에 입각해서는 이건 그냥 무조건 탈락
그래,
그렇지.
사유인데,
그래.
단어를 여러 개 주고 그거를 완성해서 뉴스를 하라고 했는데,
어, 그렇지. 뭐 앞니 옴니 뭐 이런 말들 있잖아.
응,
음,
그래서 그거를 넣었어야 되는데 그냥 나는 빼버린 거지. 그럼 완전 이게 룰이 어, 어기, 룰을 어긴 건데
응, 응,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합격을 시킨 거지.
그래. 그래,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김대호 매지.
그러니까 나,
그래.
나 욕 엄청 먹었어 그것 때문에.
그런데 아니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막 부인할 수는 없는 게 시청자 투표를 했는데 대호가 그때 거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나왔어.
응,
열, 열두, 어, 열 명인가 중에, 여덟
잘 나오긴 했어.
그 왠지 알아?
명인가 중에.
우리 엄마 아빠가 마트 돌아다니면서 이거 전단지 돌렸거든.
진짜?
<laughs> 전단지 돌렸어.
아니, 그 당시에 합격하고 나서
농협에 이게 마트에 있더라 전단지가.
아, 전단지가 양평의 아들 김대호 해가지고
어 전단지가 있더라. 어 양평의 아들.
이거 말해도 되는 거야?
뭐.
말해도 돼?
어 그럼 뭐 상관없어.
아, 그래?
뭐 어차피 야 부- 부모님이 아들 잘, 잘 되라고 그렇게 한 건데 뭐.
<laughs> 말 못할 게 뭐 있어. 그리고 이거 팟캐스트야. <laughs> 지상파로, 지상파로 전국에
아니, 저기 팟캐스트도
어.
나가는 게 아니고 팟캐스트 전, 전국에서는 볼 수 있겠다.
팟캐스트 무시해? 요즘 팟캐스트 더 많이 봐.
그래, 우리 꼭, 꼭 많이 보길 기대하겠습니다.
요즘 누가 공중파 보냐? 우리가 <laughs> 공중파이지.
<laughs>
아 그래가지고 아무튼 나는 그 신입사원 프로그램이라서 좀 합격된 케이스지 사실.
어, 이- 어 이런. 어, 이 멘트 잘라야 돼.
뭘 그냥 일반 전형하고 좀 다르잖아요.
그래. 근데 대호랑 나는 진짜 그거 아니었으면 떨어졌어.
음, 그치. 어. 그냥 일반적으로 해서는 안 됐지.
음,
왜냐면 내가 그 전에 에스비에스도 한번 본 적이 있고 엠비씨도 한번 봤지.
어, 나는 음, 음,
음.
근데 둘 다 카메라 테스트만 되고 이 차 필기에서 다 떨어졌지.
그래. 근데 대호 너는 카메라 테스트가 됐잖아. 난 카메라 <laughs> 테스트에서 떨어져. 두 번 다.
아, 진짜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두 번 다.
아, 진짜요?
그래.
아니, 근데 또 더 억울한 거는 대호 오빠는 아나운서 꿈이 없었어.
어.
어, 그치.
그래. 난
그냥 한번 봤는데 된 거지.
난 딱히 뭐.
그래. 난 정말 간절했어. 근데 왜 닭소리에 지고?
그러니까 타고난 거랑 이렇게 노력하는 거랑
어.
아, 그렇진 않아.
뭐가 더 나은 거야?
그래, 그, 그렇진 않아.
이렇게 되는 거야?
어?
<laughs> 오빠 미안해.
<laughs> 타고, 어, 타고, 타고난 건 못 이기겠더라.
어, 표정 보니까 미안하다. 다음, 다음 질문 패스.
어, 야, 그러면 힘들었던, 대호는 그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네.
난 그게 좀 힘들었지. 그러니까 그 이게 가장 기억에도 남으면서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주변에서 욕도 많이 먹고
음,
음.
사실 나 나부터도 좀 떳떳하지 못했던 것 같아. 어, 난 틀렸는데 왜 붙였지?
음.
약간 이런 거 있지.
음,
좀 그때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아.
그래.
힘들고.
어, 전혀 힘들어하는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초롱이네.
네가 뭘 알아.
<laughs> 아, 그래. 아, 하긴 내가 뭘 알겠어.
어, 내가 그렇다는데.
근데 나도, 나도 대호가 좀 힘든 적이 있었나 싶긴 했어.
그때 잘 기억 안 나. 그때 너무 막, 막 그냥 열심히만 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뭐가 힘들고 이런 기억은 잘 안 나.
음. 아, 나는, 나 이 기억이 난다.
어,
우리 신입사원 되자마자, 합격하자마자 우리가 인터뷰를 했는데, 힘들었던 거 뭐 이런 거 얘기하다가 대호가 뭐 이런 얘기하고 내가 그 이후에 뭐라고 했냐면, 다 같이 끈끈하게 막 서로 이렇게 응원해주고 북돋아주고 했는데
응, 응,
음.
한 명씩 떨어져 나가는 게 너무 슬펐다 얘기를 했더니 대호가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난 뭐가 돼요?
어, 좀 그, 어, 맞아, 맞아,
<laughs> 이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
맞아. 음, 맞아. 아, 그것도 슬펐지.
그래. 그, 그때 되게 힘들었어. 어쨌든 한 명씩 한 명씩 떨어져 나가는 게.
맞아.
근데 오디션 프로그램 뭐 다른 출연자분들도 그렇겠지만 그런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그냥 같이 계속 그냥 공유하고 고- 문제도 같이 풀고 이랬던 사람들이 결국에는 떨어져야 되잖아, 누군가는.
응,
맞아.
그때 좀 힘들었지.
응.
그래. 그래서 오디션 프로그램이 어쨌든 그때는 굉장히 붐이었는데 우리 아나운서 뽑는 오디션 프로그램은 우리를 뽑은 다음에 <laughs> 다시는 안 하겠다며.
음. 아,
유일무이하지.
왠지 알아? 다 이게 생각보다 못해. <laughs> 생각보다 엄청 잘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못.
뭐 아니거든.
아, 나 말이야, 나. 나.
야, 야, 초롱이는 초롱이는 아니야.
아, 목이야.
초롱이는 아닌 것 같아. 초롱이 진짜 잘해.
아니, 조용히 잘하지.
초롱이 자- 방송 진짜 잘해. 야, 근데 대호 너는 너도 요즘에 물이 올랐어.
형이 짠. 형이 뭔데 날 평가.
아니요, 평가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냥. 어, 그냥 평을 하는 거지. 근데 요즘 너 내가 오늘 저녁에서 보면 너무 너의 무대를 만난 어.
그게 아니. 그건 이제 옆에 친구들이 잘 도와주니까. 잘, 잘 도와주니까.
아, 대호가 정말.
근데 뭘 해도.
근데 그럼 한- 이 시점에 왜 아나운서 시험을 봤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
응.
나 뭐, 나는, 나는 어차피 어- 뭐 할 게 없었어. 이거,
그래. 이거는 대호를 위한 질문이었어.
응, 뭐, 나는 뭐 사실 학점도 안 좋았지, 뭐,
야, 오빠 대학은 졸업했어?
졸업했지.
그 당시에 고졸로 입사했잖아요.
그치, 고졸로 입사했지. <laughs> 예, 졸업했어.
저기 입사하고 몇 년 만에 졸업하셨어요?
거의 한 오 년 차? 육 년 차 때 <laughs> 얼마 안 됐어. 졸업한 지.
대호도 빨리 졸업을 해야 하지 않겠니? 그럼 아이 괜찮아. <laughs> 언젠가 하겠지 뭐.
아니야. 왜냐면 그때 신입사원 그 공채 그 그게 그 조건이 그거였잖아.
어. 그,
대한민국 국적의 사람이라면
그렇지.
음.
학력, 나이 상관없이 무조건 다 지원할 수
음.
그 말인즉 대학 졸업할 생각이 없었다는 뜻인데 왜
있다. 그치 뭐 굳이. 근데 우리 어,
그래 그 입,
졸업했어?
아 우리 엄마가 보고 싶어 해가지고 <laughs> 엄마가 돈
졸업장을?
당연하지.
들여서 공부시켜놨는데.
그동안 쏟아부은 등록금이 있는데.
그러네.
아 우리 엄마 아니었으면 나 안 했지.
근데 대호 너는 그 학교 다닐 때 뭐 맥주집에 가가지고 수업도 안 들어가고 그랬다며. 대낮부터.
저기 과거 파헤치기인가요?
나만 그래?
<laughs> 뭐지 이거?
그런 사람 많은데 뭐.
그래?
응, 시험도 안 보고 막.
아, 난 너무 충격적이었어. 학교 다닐 때는 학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학생이?
난 형이 더 충격적이었어. 사무실에서 정석 풀고 있을 때 난 충격적이었어. 저 사람 지금 뭐 하고 있나? 어?
아니, 아나운서국 사무실에
예.
아,
정석책이 웬 말이야?
무슨 어.
너무 이게,
나는 그게 왜 있나 했어. 근데 오승훈 책이라는 거야.
무슨 그러니까 심, 심지어 심심할 때
야, 이게,
와, 대박.
푼대.
어, 야, 하루는 창현이가 와가지고 내가 풀고 있었어.
심심할 때 그걸 펼쳐서 풀고 있어?
<laughs> 방송이 너무 안 되는 거야. 막 뉴스를 하는데 너무 많이 씹었어.
아니 방송이 안 풀리는데 왜 수학 문제를 푸냐고.
그래.
나 이게 이해가 안 가.
이 고민이 많이 되니까 좀 생각을 없애기 위해서.
네.
대단하다.
어.
아, 여러분 좀 잊으셨나 본데 오승훈 아나운서는 카이스트를 다니다가
카이트, 카이스트.
아니,
박사과정을 때려치고 엠비씨에 입사한, 네,
어.
얘 때려치고가 뭐니?
국가가 키워놨더니, 네, 모든 걸 버리고 다시 <laughs> 자기 꿈을 찾아서 참 이기적인 사람이에요.
어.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이번에 휴직했는데 로스쿨 갔어.
네. 네.
나 이게 이해가 안 가.
야, 그 얘기를 꼭 해야 되겠니?
나 이해가 안 가.
아, 그 얘기는 잠시 후에 좀 더 길게 해드릴게요.
어? 야, 진짜 미치겠다.
아니 휴직했으면 쉬라고 휴직을 한 건데
어.
아, 저기요. 그대도 휴직했었잖아요.
난 놀았잖아.
그래.
그 대신에 난 놀았잖아.
대호야, 너 왜 휴직한 거니?
나는 방송이 나랑 안 맞는 것 같았어. 예.
아, 이게 입사하면 누구나
내가 내 일이 아니구나 이게.
어.
예.
엠비씨 사춘기가 온다고 하는데, 아, 그리고 김대호 씨는 너무 세게 왔어.
나 휴직했지.
대호님, 그날 너무 힘들어 보였어요.
쉬니까 좋더라.
그래, 너 막 남미 여행하고 그랬잖아.
예.
어?
한 달 동안 여행 갔다 왔지.
그래, 남미에서 막 선물 사오고 그러니까 선배들이 다, 아, 대호가 이런 놈인지 몰랐다며.
대호가 드디어 결정을 내렸구나. 얘가 진짜 그만두려고 하는구나. 안 하던 짓 하니까.
<laughs> 사람이 변했어.
아,
그랬었지.
그래, 맞아.
네.
음, 휴직도 했었어.
그래서 지금은 마음 잡고 잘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던데.
지금은
네. 앞으로도 <laughs> 휴직할 계획 있나요?
여행 갔다 와서 돈을 너무 많이 썼어.
아,
그래서 돈을 벌어야 돼.
아, 이제, 아, 그래.
아, 통장의 힘이 있네요. 통장.
<laughs> 다시, 저기, 되돌려 놔야 돼, 통장을.
그냥 열심히 하는 거지. 음.
네.
아,
아 그리고 이제 딱 그때 막 힘들었어 힘들었었는데 이게 방송이라는 것 자체를 내가 막 이렇게 막 하고 싶다 이런 느낌은 없었는데 지금은 동료들이랑 같이 하니까 그냥
음, 음,
음.
그러니까 방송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이 사람들하고 같이 뭔가 일하고 뭐 이런 느낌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
분위기가 즐겁구나.
음. 응, 응, 응. 그 예전에 막, 막 혼자 방송도 했었고 그때는 막 내가 이거를 왜 해야 되나 말고 아, 그냥 일하는 느낌이었다면 지금 막 결과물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내는 느낌?
네. 어.
음.
이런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
근데 너 평소에는 이렇게 막 약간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혼자서 이렇게 걷는 거 이런 거 좋아하고 그러잖아. 음. 그런데 또 오히려 방송에서는 같이 하고 이런 걸 또 흥미를 느끼는 거네.
왜냐면 대본 하나를 셋이서 나눠 하면 짧게 짧게.
<laughs> 역시 김대호는 역시 어, 보통의 대답이
아, 혼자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나는 나는
진짜,
나오질 않아.
내가 혼자가 혼자 하면 내 역량이 안 돼.
와, 허를 찌른다, 허를 찔러.
그래서 누가 옆에서 같이 도와줘야 돼. 근데 여태 내가 방송을 한 거 보면 뉴스하고 불만제로 하고 다 내가 혼자 했던 거야.
그래. 음.
근데 이게 내가 혼자 막 하려고 하니까 내가 역량이 좀 부족하니까 내가 부담을 느꼈던 거를 나눠서 하니까 좋더라고.
음, 음.
거기서 즐거움을 찾는 거야?
너무 좋아.
<laughs> 나눠서 하면
딱 내 불,
정말,
좋은 거야?
나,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정말 예상 못한 질문이 나왔다.
어.
그래서 난 그래.
그 한 일 분, 이 분 안 되는 거를 셋이 갈라서 하니까 얼마나 짧아졌겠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거, 거기서 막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더라고.
내가 할 분량 하는 거야. 가서 대본에 써 있어.
아니 근데 후- 후배들이 막 대호를 막 너무 심하게 하던데.
오빠, 여기 써놔. 김대호 춤, 노래.
어, 김대호 춤. <laughs> 왜, 그 뭐, 왜, 왜 써나?
<laughs> 이따 대본대로 다 할 거야.
난 쓰라면 일단 쓰는데 <laughs> 왜 쓰는지 모르겠어. <laughs> 알았어.